<laughs> 어렵죠. 이게 사실 눈으로 보는 거랑 내가 그걸 모양으로 만들려는 거랑 차이가 있는 게 뭐냐면은 전체적인 위부터 아래까지 개념에 맞춰가지고 맞물려 도- 이렇게 톱니바퀴 맞물려 돌아가는 느낌하고 같아서, 그래서 이제 이거를 권을 이해하는 사람들은 이제 그 원리를 그냥 몸으로 표현하는 거니까 자연스러운데, 이걸 보는 사람 중에서 눈이 조금 좋은 사람들은 이거를 눈으로 쫓아가지고 모양을 따라하려고 하죠. 그러면 이제 모양이 비슷한데 아는 사람들은 아, 쟤 저거 흉내 내는구나, 아, 저 사람 제대로 하는구나, 이렇게 한눈에 보여서 차이가 이렇게 확 드러나게 되는 그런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이제 댄스 같은 거 쳐도 진짜 잘 추는 사람하고 잘 추는 거 흉내 내는 사람하고 갭 차이가 좀 크잖아요. 그런 거랑 좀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돼요. 다 계속 하세요. 너희들은 저기 포추 계속 연습해.
네.
그러니까는 여기까지는 가고, 그러니까 실제로 지금 이제 단편할 때도 보면.